부활하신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 후대와 그리고 여러분의 업속에 충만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부활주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이 여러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분이 부활하신 날입니다. 생각해 보면 날마다 춤추며 감사하고 어, 감사할 일밖에 없는 어, 그런 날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특별히 절기 중에 부활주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에 정말로 부활의 그 하나님의 축복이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충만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었다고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니면 이순신 장군이 거북선을 만든 것과 위기에 처한 이 조선을 왜구로부터, 왜군의 침략으로부터 건졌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십니까? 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죄와 지옥에서 나를 구원하셨음을 믿습니까? 그러면 이 두 가지 믿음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그 차이에 대해서 본질적으로 구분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여러분은 예수를 믿는 것, 믿는다라고 고백을 하지만은 불신자하고는 별반 다를 없는 염려와 고난 속에서 고통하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무기력한 신앙인에 불과할 것입니다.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었다, 이순신 장군이 나라를 구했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한 믿음은 과거에 이를 아는 것만으로 해도 충분한 믿음이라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은 오늘 내가 기쁨과 소망에 찬 그리스도의 축복과 그리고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을 초월하는 능력을 누리는 믿음인 것입니다. 차원이 다른 믿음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저와 여러분이 부활절 예배에만 참석할 것이 아니라 부활의 이 능력을 실제적으로 믿는 믿음 가운데 예배를 해야 될 것입니다. 심지어는요, 예수님의 <clears throat> 제자들도 예수님의 무덤에 부활하신 것을 확인하러 간 게 아니요, 구경하러 갔다 그만. 그래서 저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있는 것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부활하신 그 주님이 지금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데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오늘 부활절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예수님의 부활 이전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몰랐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제자들도 부활을 믿지 않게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말만 알아도 이 부활의 사건이 이해가 될 텐데요. 그리스도를 이해를 못했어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세례 요한 같다 합니다. 엘리야 같다 합니다. 예레미야 같다 합니다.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는 이 땅에 분명히 오셔야만 되는 분입니다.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방법을 총동원하신 그 이름이 바로 그리스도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단의 권세를 멸하시고 지옥 배경 속에서 창세기 삼 장 속에서 우리를 건지시기 위해서 오신 그리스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그리스도를 정확히 알았다라고 하면 아마 이 부활의 놀라운 기적과 축복이 우리에게 사실적인 믿음으로 와닿을 것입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의 이 부활이 여러 번 예언이 되어졌습니다. 오늘 교독문에도 읽었습니다만 고린도전서, 오늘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도 그렇지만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 계속 또 성경의 구약에 또 많은 부분 속에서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이 예언되어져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아무도 이 사실을 몰랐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 부활의 첫 열매가 됐다. 아까 우리 교독문 백삼십삼 번을 읽었는데요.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됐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이는 잠들었으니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니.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이처럼 그리스도께서는 부활하실 것을, 예수님은 부활하실 것을 여러 군데에 예언되어졌다는 사실. 그래서 어, 그것을 많은 사람들이 안 믿는 거예요. 불신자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부활했다라고 하면 지금 어디 있느냐? 부활했는데 어떤 몸으로 존재하고 있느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부활하신 몸은 우리의 몸처럼 똑같은 몸으로 변화된 것이 아니고, 부활하신 몸처럼 우리도 예수님은 부활 승천하셔 하나님 우편에, 그리고 다시 오실 그 예수님, 재림하실 예수님, 이 많은 이 부활을 사람들이 믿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라는 사실. 부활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하실 수 있다 그 말. 그래서 기독교는 종교가 아닌 복음이다 그 말. 사람이 만들어 놓은, 사람이 깎아 놓은 그런 종교가 아니고 복음이라 그 말. 여러분, 종교와 복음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종교와 복음을 구분하지 못하면 많은 불신자들이 얘기하는 그것을 많은 사람, 우리 신앙인 하면서도 따라갈 수밖에 없다 그 말이에요. 종교는 사람의 행위가 기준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그리스도 예수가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모든 저주재앙을 해결하시고 부활하신 그 사실을 믿는 믿음이 기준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차원이 다른 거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무엇인들 못 하시겠습니까? 열 번도 더 부활하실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은 가지고 계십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시면서 지금 눈에 보이지 아니하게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삼구삼을 기도하는데요. 그 삼구삼 속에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성령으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 그래서 날마다 보좌의 축복이 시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 내 안에 나와 함께, 이것을 날마다 묵상하고 고백하는 기도를 하는 겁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 성령으로 저와 여러분과 함께, 그것을 날마다 묵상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창조주시요 창조주께서 부활의 능력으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 부활의 사건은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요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부활은 구원의 비밀이 그 안에 들어있고 이 부활의 역사는 곧 우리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국 보좌로 지금 우리와 함께, 지금 내 안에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과학적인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그 부활의 사건은 역사적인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냥 만들어내는 이야기, 신화와 같은 이야기, 뜬구름 잡는 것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일어난 역사적인 사건이라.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고 부활의 신앙을 믿지 않는다. 오늘 본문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현장을 보면 이 절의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큰 지진이 나며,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천사가 그랬어요. 이 말은 거부할 수 없는 완전한 믿음의 사실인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전체를 다 믿으면, 믿으면서 굳이 부활을 믿지 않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고 하면서 부활만은 안 믿겠습니까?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 전체가 우리에게 믿음의 대상이요, 믿는 이 사실 위에 부활의 사건도 믿어지는 역사가, 하나님의 말씀이 일어나는 그 현장 속에 주의 천군과 천사가 동원되어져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신다는 사실. 삼 절 말씀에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흰눈같이 희더라. 우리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천사의 모습이 번개 같고 그 옷은 흰눈같이 희더라. 그러면서 오 절로 칠 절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냐 하면 천사가 여자들에게 일러 가로되. 이런 영적인 사실을 과학적으로, 과학 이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믿어지십니까? 하나님의 역사. 여기에 진정한 동의할 때 하나님의 응답은 시작된다는 사실. 다시 말하면 이 하나님의 부활의 현장의 역사 속에 일어난 이 역사들을 실제적으로 우리는 믿을 때 그 믿음 위에 하나님의 역사는, 응답은 시작된다는 사실. 다시 말하면 쉬운 말로 얘기하면 이 부활의 사건을 진정으로 믿어야 된다. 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고, 이 믿음이 없이는 우리가 부활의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는, 마치 믿지 않았던 제자들과 같이, 믿지 않는 불신자와 같이 별반 다를 게 없다. 그 말. 부활의 이 사실은 영적인 초과학을, 과학을 넘는 초과학적인 실제적인 사실이었다. 그 말. 영적 사실이 믿어짐으로 성령의 역사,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가 이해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성령으로 말씀을 성취시키시고 구원을 완성하시며 눈에 보이지 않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성령으로 역사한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이게 믿어져야 된다. 부활의 신앙이 믿어지게 될 때 영적 사실이 믿어지고 성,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하시는 그 역사가 믿어지게 돼 있다. 부활의 사실이 여러분에게 정말 믿어지십니까? 그게 아니라고 하면 어떤 면에서 보면 여러분은 기독신자, 기독교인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기독교에 있어서 부활의 이 신앙은 정말로 참 중요한 신앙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죽음으로 끝났다라고 하면 한낱 종교에 불과하다. 그런데 예수님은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죽으시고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믿어져야 된다. 이 부활의 신앙이 믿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교회에 다니는 종교인에 불과할 뿐이다. 여러분, 이 부활하신 주님, 부활의 사건, 이 부활하신 이, 이 사실이 정말로 우리가 믿어진다라고 하면 모든 염려는 끝나는 겁니다. 염려할 이유가 없습니다. 죄의 권세를 꺾고 사단의 권세를 꺾고 지옥병의 권세를 완전히 꺾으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의 이 부활의 사건이 내게 진짜 믿어진다라고 하면 왜 염려하십니까? 창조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역사하실 것인데 왜 염려하십니까? 염려는 끝나는 겁니다. 아무런 큰 문제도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부활의 신앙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은 염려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자꾸 우리는 염려하지요? 근심하지요? 그게 뭐냐? 속는 거라 그 말. 사단이 자꾸 하나님의 자녀를 속인다 그 말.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다른 거 염려할 거 없어요. 오직 우리가 말씀하신 대로 그 언약을 붙잡고 복음 전하는 일에만 일심 전심 지속하면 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 버리시고 이 복음의 능력 안에서 이 복음 전하는 일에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오직 일에만 하시면 된다. 왜 그러느냐? 하나님께서는 창조주시요 그리스도께서, 예수께서 그리스도라고 하면 부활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예수께서 그리스도 되신 증거로 그는 사망의 권세를 멸하시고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 그 말. 이 부활의 신앙을 믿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반대로 오늘 이 본문에도 보면 유대인의 모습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십일 절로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 성, 어, 몇, 몇이 성에 들어가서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일리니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주며 말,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이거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증거를 뒷받침하고 있는 내용이다. 뭐냐? 뭐냐? 거짓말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이 부활의 사건을 막으려고 시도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유대인들의 모습이에요. 또 십사 절 말씀에 만일 이 말이 총독들에게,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의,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그랬습니다. 뭐냐? 권세를 동원을 해가지고 예수님의 그 부활의 사건을요, 어, 뒷막음하는 거예요. 막으려고 하는 겁니다. 이게 유대인들이에요. 또 십오 절에도 보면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의 부활을 막는 이 일과 근데 권세를 동원해서 그 군인들을 뒷막음했던 이것까지도 다 드러났다 그 말. 거짓말했던 그 거짓, 막 부활의 사건을 막으려고 했던 그 사건까지 그 소문이 다 퍼졌다 그 말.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불신자들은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고 있다 그 말. 권세를 동원해서 막기도 하고 거짓말을 쓰기도 하고 권모술수를 쓰기도 하고 복음을 막는데 그 역할을 한다 그 말. 여러분, 음모와 술수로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복음을 막는 그 역할들은요, 하나님이 가만두지 않는다 그 말. 이 불신자들의 모습이요, 유대인들의 모습이라 그 말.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이걸 볼 때 예수의 부활의 사건은 한낱 신화와 같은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역사적으로 있었던 사건이요, 실제적으로 일어난 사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조금도 흔들릴 필요가 없고 염려 근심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요? 부활하신 주님이 나와 함께. 나는 하나님의 자녀.
아멘.
어. 염려할 이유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동정녀 탄생, 여자의 후손, 부활은 모두 우리 구원을 위한 재창조의 역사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 구원의 역사 속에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다. 어떠뇨? 사람의 능력과 과학을 뛰어넘는 초과학으로 부활의 사건을 통하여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셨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반드시 그의 일을 이루실 때 주의 천사를 보내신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아멘.
성경에도 보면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실 때 어떨 때 이루시느냐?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 초대교회가 사도 베드로 사도가 옥에 갇혀고 내일이면 죽는데 온 교회 성도들이 합심하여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서 옥에서 베드로를 빼내셨다. 하나님은 언제 천사를 보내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느냐? 하나님의 백성들이 혹 위기를 당할 때 부활을 믿는 자들에게 지금 성령으로 역사하신다. 부활은 한낱 우연의 일이 아니라 역사적인 사건이다. 우연히 된 것이 아니고 역사적으로 일어난 사건이요, 실제로 있었던 사건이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은 창조주시요 부활은 재창조의 능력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심으로 이 구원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다라고 하면 하나님은 지금 재창조의 능력, 부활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지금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 갈등하고 있는 문제 분명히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는 마음을 다 정리하고 부활의 사건은 실제적으로 일어난 사건이요, 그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 성령으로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정말로 믿는 저와 여러분은 뭘 하시면 되느냐? 기도로 그 보좌의 축복을 누리시는 거예요. 항상 누리시는 거예요.
기도로. 어느 곳에 어느 현장에 있든지 간에 내가 기도로 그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시선을요, 이 보좌의 칠 대 흐름에 딱 맞추는 겁니다. 우리의 시선. 칠 대 흐름이 뭐죠? 성삼위 하나님이 성령으로 나와 함께. 어느 곳에도 살아남을 수 있는 열 가지 비밀. 그리고 우리의 신앙의 열 가지 발판, 다섯 가지 확신, 그리고 사회에 승리하는 아홉 가지 흐름, 미리 누리는 육십두 가지 전도자의 삶, 그 모든 축복을 어디 속에서? 교회 안에서, 예배 안에서 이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의 생각을 바꾸시는 겁니다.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은 답을 주신다. 모든 것 속에 답이 있다. 모든 것은 갱신의 기회요, 갱신할 수 있는 것이요, 모든 것들은 그 속에 하나님의 기회가 들어있다는 이 생각으로 우리의 생각을 바꿔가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마음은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모든 것이 감사할 것밖에 없다 라고 하는 마음의 딱 중심을 가지고 요동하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쭉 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언약 속에서 우리의 삶을 올인하고 인도받는 그런 승리하는 우리 주원교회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활하신 주님, 성령으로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조금도 흔들리지 아니하며 믿음 안에 세워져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언약 속에 꿋꿋하게 서 있으며 인도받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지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